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팔란티어의 CEO 앨럭스 카프가 폭스뉴스를 통해 미국이 폭력을 우월한 방식으로 조직되고 다른 어떤 나라보다 훨씬 더 도덕적인 방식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지난 70에서 80년 동안 세계가 발전한 유일한 이유라는 유지의 영상으로 공유 드립니다. 미국을 움직이는 AI의 힘의 중심에 있는 그의 생각을 읽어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냥 물어보세요. 음, 제가 여기서 뛰어들고 싶은 이유는 시간이 조금씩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다양한 문화에 대해 꽤 단호합니다. 특히 서구 문화에 대해 아마도 그것을 구하는 것에 대해 당신은 이미 유럽에 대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이 깨어나기를 바라며 그들의 어떤 깨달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현지에 또 다른 문구가 있습니다. 샘 헌팅턴이 쓴 것인데 서구의 부상은 그 아이디어나 가치, 종교의 우월성 덕분이 아니라 오히려 조직된 폭력을 적용하는 데 있어 그 우월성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는 이 말이 마음에 듭니다. 간단명료하죠. 당신은 이런 것에 대해 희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있나요? 하지만 우리가 이 문제를 직시해야 하는 것인가요? 이것이 성숙한 사고인가요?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음, 번영하고 생존하고자 하는 문화의 사고입니다. 기본적인 이유에 주목합니다. 사람들은 듣고 있습니다. 미국이 폭력을 조직하는 능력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 우수하고, 그 폭력을 훨씬 더 도덕적인 방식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70에서 80년 동안 세계가 발전한 유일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상업적 버전은 만약 당신의 회사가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최고의 제품을 생산할 수 없다면, 사람들은 당신의 마케팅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기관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이건 마케. 마케팅 문제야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이것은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마케팅은 당신이 그렇다면 꽤 형편없을 수 있습니다. 기초는 훌륭한 증거입니다. 파운더들이여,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정부 측에서는 우수한 조직과 실행, 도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에 도덕적 선이 있습니다. 폭력에 대한 방법은 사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측면에서 당신의 비즈니스는 정말로 우수합니까? 당신의 제품은 우수합니까? 고객에게는 우수합니까? 투자자에게는 의미가 있습니까? 절대적인 관점에서 최고의 제품이며 당신의 회사 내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큰 지팡이를 가지고 조용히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내부 역학에 매우 집중할 것입니다. 시끄러운 스피커를 가지고 모두가 자신을 무시하게 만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효과가 없는 어떤 종류의 마케팅에 집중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패하는 기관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유럽의 실패, 민주당 등 모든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매우 간단한 이유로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말하는 기본 역학이 실제 도구에 투자한 것보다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아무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매우 기본적인 비즈니스 원칙이지만 또한 국가가 생존하고 번영하거나 사라지는 원칙이기도 합니다.